안녕하세요. 바둑에듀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이 실전에서 아주 잘 활용하실 수 있는 실전 사활 꿀팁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좌상귀 쪽에 보면은 흑돌이 네 개가 나란히 놓여져 있죠. 여기서 아주 중요한 개념을 하나 배우겠습니다. 바로 사사육활이라는 중요한 개념인데요. 이것은 어느 정도 외워놓으시면 실전 대국에서나 사활 묘수풀이에서도 아주 크게 이득을 보실 겁니다. 여기 보면요, 돌이 네 개가 놓여져 있죠. 귀에 붙어 있는 이 선에 돌이 네 개가 있을 때는요, 여기서 백이 막아가면 돌이 네 개가 놓여져 있는 장면인데, 여기서는 흑이 먼저 누워도 잡힙니다. 중요한 건 귀 쪽부터 이 선에 돌이 네 개 있을 때 모양입니다. 이렇게 되면요, 흑이 이렇게 꼬부려도 백이 급소를 가면 따로따로 떨어진 독립된 두 집을 만들지 못하죠. 이렇게 되면은 흑이 다 잡히게 되는 겁니다. 제가 예를 들어서 보여드리면 실제로는 이렇게 두지 않겠지만 나중에 이런 모습이 나왔을 때 백이 들어가면 따내야 되고 또 들어가면 따내야 되고 그 다음에 백이 다 잡아버리죠. 제가 왜 잡히는지 설명을 해드렸어요. 이렇게 모습이 나왔을 때는 흑이 먼저 두어도 잡힌다. 그래서 이 상태에서 잡힌 겁니다. 외워놓으셔야 됩니다. 네 개가 있을 때는 귀 쪽부터 시작된 이 선의 돌 네 개가 있을 때는 잡힌다. 그래서 흑은 네 개가 있을 때는 잡히기 때문에 돌을 늘려야 됩니다. 사사육활이라는 것은요, 돌이 네 개가 아닌 여섯 개 있을 때 살 수 있다는 겁니다. 이렇게 돌이 나란히 여섯 개 있을 때 이 선에 귀 쪽부터 시작된 돌이 여섯 개 있을 때는요, 이것은 흑이 손을 빼도 살아있어요. 안 둬도 살아있다는 거죠. 자, 여기서 흑이 다른 데를 더 볼까요? 다른 데를 뒀습니다. 그러면 흑이 손을 뺀 거죠. 이렇게 막으면요, 이 자체로 살아있어요. 귀 쪽부터 시작된 네 개의 궁도는 무조건 살아있습니다. 이렇게 따로따로 떨어진 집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흑이 무조건 삽니다. 백이 꽁꽁 싸맬 수가 없죠. 착수금지 자리가 두 군데나 있기 때문에요. 꼭 외워놓으셔야 됩니다. 귀 쪽부터 시작된 이 선에서는 돌이 여섯 개 있어야지만 살 수 있다. 그럼 다섯 개 있을 때는 어떨까요? 이렇게 다섯 개가 나란히 있을 때는요, 흑이 먼저 두면 살고 백이 먼저 두면 잡힙니다. 자, 이렇게 한번 더 볼까요? 이렇게 두면요, 백이 도저히 잡을 수 없는 모습이 됩니다. 이 모습은요. 그런데 흑이 다른 곳을 두고 백이 먼저 오게 되면요, 이것은 치중을 가서 잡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외워놓으셔야 될 게, 돌이 네 개가 있을 때는 무조건 잡히는 모양이고, 다섯 개 있을 때는 먼저 두면 살고 먼저 안 두면 잡힌다. 여섯 개 있을 때는 무조건 산다. 이렇게 외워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이것이 바로 사사육활이라는 개념인데요. 외워놓으시면 편합니다. 돌의 개수만 보더라도 삶과 죽음을 판단하실 수 있는 거죠. 자, 실전에서 나올 수 있는 장면이 오른쪽에 우상귀 쪽에 있습니다. 여기서요, 백의 차례인데 백이 지금 살 수도 있고 잡힐 수도 있는 모습입니다. 여기서 어떻게 두어야지 백돌이 살 수 있을까요? 방금 배워보셨던 이 장면에서 응용한 겁니다. 여기서요, 흑이 이렇게 젖혀가면 이 모습은 백이 잡힌 겁니다. 여기서 백이 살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바로 이 수를 두어야 합니다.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귀 쪽부터 시작된 이 선에서 돌이 여섯 개 놓여져 있으면 무조건 산다고 했죠? 이것은 흑이 잡으러 가도 백이 사는 겁니다. 이렇게요. 여길 둬도 사는 거죠. 그런데 만약에 여기를 두지 않고 이런 데를 두면은 모양이 좀 달라집니다. 백이 늘어도 치중 가면 이것은 전부 다 잡힌 거고요. 이렇게 젖혀가는 수도 안 됩니다. 먹여침을 당하면 결국은 따로따로 두 집이 나지 않기 때문에 이건 다 잡힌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실전에서 이 모습을 만나면요, 무조건 늘어서 돌이 여섯 개인지 확인을 하셔야 돼요. 만약에 다섯 개일 때는 빨리 내가 둬야지만 살 수 있고 아니면 잡힌다. 이것도 꼭 기억을 해주시고요. 이 모습까지 귀에서 이 선에서의 모습 사사육활을 알아봤습니다. 자, 이어서 사사육활은요, 변에서 삼 선에서도 적용이 됩니다. 이 아래쪽을 보시면요, 좌변 쪽에요. 여기서 흑이 막아가면요, 이것은 돌이 네 개가 놓여져 있죠. 백의 입장에서 삼 선에서 변에서 네 개 놓여져 있을 때는요, 이것은 또 역시 사사육활입니다. 돌이 네 개 있을 때는 무조건 잡혀 있는 거예요. 죽어 있는 거예요. 백이 먼저 둬도요, 이 모습이 되어도 흑이 젖혀가면 두 집이 절대 날 수가 없는 모습입니다. 먼저 두어도 잡히는 거예요. 이쪽으로 두어도요, 역시 흑이 잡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돌이 네 개 있을 때는 이렇게 막혔을 때 무조건 잡혀있다. 이것을 꼭 기억해 주시고요. 만약에 이렇게 돌이 다섯 개가 놓여져 있을 때는요, 또 모습이 다릅니다. 먼저 두면 살고 먼저 두지 않으면 잡힙니다. 자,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두면요, 먼저 두면은 백이 살 수 있는 거죠. 이것은 따로따로 떨어진 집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완벽한 삶을 얻은 겁니다. 먼저 두면 살았어요. 이렇게 젖혀도 마찬가지입니다. 흑이 도저히 잡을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늘어도 마찬가지죠. 백이 무조건 사는 거예요, 이것은. 자, 그런데 만약에 먼저 두지 않는다면요, 어떻게 될까요? 흑이 먼저 두면은 이것은 백이 살려고 발버둥을 쳐도 잡히게 됩니다. 이렇게 두어도 치중 가고 역시 치중을 가면요, 백이 다 잡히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요, 이렇게 다섯 개가 놓여져 있을 때는 내가 먼저 두면 산다, 내가 먼저 두지 않으면 잡힐 수 있다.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하나 더 가보겠습니다. 사사육활이기 때문에 돌이 여섯 개 있을 때는 삼 선에서 이 변에서 돌이 여섯 개 있을 때는 어떻게 될까요? 이것도 외워놓으시면 됩니다. 이것은 백이 손을 빼도 살아있어요. 한번 더 볼까요? 백이 무조건 살아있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되면 흑이 아무리 잡으려고 해도 이것은 백이 다 살아있는 겁니다. 여기를 가도 살아있고요. 반대로 젖혀도 마찬가지입니다. 백이 젖혀서 호구 치는 순간 살아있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외워놓으셔야 될 게 첫 번째 장면, 귀에서의 이선에서 모습에서 사사육활, 돌 네 개 있을 때는 무조건 잡히고 다섯 개 있을 때는 먼저 두면 살고 여섯 개 있을 때는 무조건 산다. 또 변에서의 삼 선에서의 돌의 개수가 네 개일 때는 무조건 잡히고 다섯 개일 때는 먼저 두면 살고 여섯 개일 때는 무조건 산다. 이것을 꼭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어서 아주 중요한 개념인 육사팔활이라는 개념을 알아볼 텐데요. 여기서 돌이 여섯 개 놓여져 있죠. 육사팔활이라는 이름에서 충분히 유추해 보실 수 있는데요. 여섯 개 있을 때는 돌이 나란히 여섯 개 있을 때는 이것은 무조건 잡혀 있는 모습입니다. 귀부터 시작하는 것이 아닌 변에서의 돌 여섯 개입니다. 이 모습은 자체로 이미 백이 죽어 있는 겁니다. 가령 백이 먼저 이렇게 꼬부려도 젖힌 다음에 치중 가면 이것은 따로따로 떨어진 두 집이 만들어질 수 없는 거죠. 바깥으로도 갈 수 없고 먼저 두어도 잡히게 됩니다. 흑이 제대로 치중을 가면요. 그래서 이 모습은 자체로 백이 잡혀 있는 거예요. 그런데 돌이 여섯 개가 아닌 일곱 개일 때는 어떻게 될까요? 이 모습은 돌이 일곱 개일 때는 먼저 두면 살고 먼저 두지 않으면 잡힙니다. 자, 이것은 이미 자체로 살아있어요. 따로따로 떨어진 독립된 두 집이 만들어지기 때문이죠. 이곳으로 와도 역시 두 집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흑이 백을 꽁꽁 싸맬 수 없어요. 이 X로 표시되어 있는 자리가 흑의 입장에서 착수금지의 자리이기 때문에 꽁꽁 빈틈없이 싸맬 수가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백이 먼저 두면 사는 겁니다. 변에서 이 선에서 돌이 일곱 개 있을 때는. 때문에 돌의 개수만 세도 사는 건지 죽는 건지 판단을 쉽게 할 수 있는 거죠. 흑이 먼저 두면 어떻게 될까요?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잡히게 됩니다. 상대방이 먼저 두면 잡혀요. 그래서 이것은 이 모양은 누가 먼저 두냐에 따라서 삶과 죽음이 달라지는 겁니다. 이런 장면에서는 무조건 먼저 두어야겠죠. 일곱 개 있을 때는 먼저 두면 산다. 이것을 배워보았고요. 돌이 여덟 개 있을 때는 어떻게 될까요? 이렇게 이 선에서 돌이 여덟 개가 나란히 있을 때는요, 무조건 살아있는 모습이에요. 이건 백이 두지 않아도 살아있는 거예요. 흑이 먼저 두어도요, 이 모습은 살아있는 겁니다. 흑이 여길 둬도 살아있는 거예요. 따라서 이렇게 육사팔활 이것도 꼭 기억해 놓으시면 몇 개의 돌이 놓여져 있어야지만 살 수 있다. 이것을 충분히 아실 수 있거든요. 실전에서 아주 유용하기 때문에 시간이 없을 때, 특히 초읽기에 몰렸을 때는 돌의 개수를 세서 빨리 판단하는 것이 아주 유용합니다. 오늘 사사육활 또 육사팔활까지 알아보았는데요. 잘 이해가 가지 않으시면 영상을 반복해서 보시면서 꼭 실전에서 활용하실 수 있게 기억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초보자분들을 위한 꼭 외워놓으셔야 할 사활 꿀팁을 알려드렸고요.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꼭 구독과 좋아요 버튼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버튼이 영상 제작에 많은 힘이 됩니다. 고맙습니다.